저한테 컴퓨터는 장난감이라고 말하고 싶고요. 질리지 않는 장난감. 그래서 원래 장난감이라는 게 잠깐 갖고 놀면 뭐 한 일주일, 한 달이면 이제 질리는데, 컴퓨터는 뭔가 소프트웨어를 바꿔오면서 무궁무진하게 뭐 앞으로도 수십 년간 더 갖고 놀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저는 중학교 뭐 2학년 그쯤에 처음 그 친구네 집에 놀러 가서 봤는데, 그 샤프사에서 나온 MZ80이라는 컴퓨터가 처음 본 컴퓨터였습니다. 8비트? 네.
그 컴퓨터로 뭐 하셨어요, 주로?
그 당시에는 뭐 컴퓨터, 8비트 컴퓨터가 할 수 있는 일이 그렇게 많진 않아서 주로 게임을 했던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프로그래밍 을 했던 것 같습니다. 뭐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친 것 같고요. 뭐 거의 제 인생을 뭔가 지배하고 <laughs> 있는 코드 같은데, 뭐 직업도 결국 컴퓨터를 이용하는 게 됐고, 뭐 학교도 그런 데를 갔고, 뭐 주변에 아는 사람들 다 <laughs> 그거 하는 사람들이고, 뭐 그걸로 돈도 벌었고, 뭐 <laughs> 거의, 예, 뭐 거의 막대한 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제 잠깐 가봤는데 뭐 준비하느라 너무 고생 많이 하셨을 것 같고요. 또 굉장히 뜻깊은 일이 될 것 같습니다. 원래 이렇게 그런 기록하거나 뭐 이렇게 보존하는 문화가 좀 약하다고 생각이 되는데, 또 넥슨에서 이런 굉장히 뜻깊은 일을 하는 것 같아서 앞으로도 뭔가 더 좋은 박물관이 더 모아서, 지금도 뭐 충분히 굉장히 많이 모으긴 했지만은, 그래서 좋은 박물관으로 남으면 좋겠습니다.